그 다음에 이제 법에 대한 설명은 마쳤고, 그 다음에 이제 의에 대한 설명이요. 말한 바 의라고 하는 것은 여덟 시만 되면 쉴라 했더니 또 팔자에 없는 <laughs> 휴식이 없네요. 의라고 하는 것은 곧 세 가지가 있다. 아까 대승의 법을 법이라 하고 대승의 의를 의라고 하는데 대승의 명의를 밝히는 것이 의라고 했죠. 그 의에 대해서는 곧 세 가지가 있다. 의도 내나 마음이고 법도 마음이라요. 그렇지 않아요? 마음의 본체를 법이라고 했고 마음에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성능, 여러 가지 조리를 의라고 한 거죠. 의에 대해서는 세 가지가 있으니 어떤 것이 세 가지가 되느냐. 첫째는 체대니 일체법이 진여 평등하여 증감하지 않기 때문이요. 일체법은 세간법, 출세간법 모든 법이 그대로가 다 진여요. 산도 바로 마음이고 물도 바로 마음에서 진여, 진실하고 여여하고 또 차별이 없이 평등한 거란 말이에요. 반야심경의 부증불감처럼 증감이 없어. 더하지도 않고 줄어지지도 않, 않는 거요. 성인이 되었다 해서 부처가 되었다 해서 그 마음자리가 더 커진 것도 아니고 중생이 범부가 되었다 해서 그 마음자리가 줄어진 것도 아니에요. 개미 속에 마음이 있다 해서 개미가 된다 해서 그 마음이 작아진 것이 아니고 코끼리가 되어서 큰 몸이라고 해서 고래 같은 그런 큰 몸이 된다 해서 그 마음자리가 커진 것도 아니에요. 어찌다 재수가 있어서 코끼리가 된 거고 재수가 없으면 개미가 된 거지. 마음을 적게 써가지고 개미가 됐는지는 몰라도 개미가 되었더라도 줄어진 것은 아니에요. 코끼리 되었다 해서 더 불어난 것도 아니고 부징불감이라 바닷물처럼. 그게 이제 체대란 말이에요. 체대는 아까 불변이라고 했죠. 불변이라고 한 것이 바로 체대요. 그 다음에 이제 상대와 용대가 남았죠. 두 번째는 상대니. 여기서 무슨 상대라고 하는 그 상대와는 발음만 같으지 다르죠. 이 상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에 무한의 덕상, 덕상을 갖췄다 해서 상대라고 한 거예요. 모양상자요.
거울도 본체가 있고 거울에도 모양이 있죠. 거울에다 비유하면은 그 체상용이 다 있죠. 가령 예를 들어서 이 동경이 있다고 합시다. 둥근 동경, 원동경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에 체대는 뭐가 체대겠어요? 동으로 되었으니까 거울 동경 그 자체가 체대죠. 거울이 바로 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동 그 자체가 체대가 되죠. 그러면은 상대는 어떤 거냐? 둥글둥글한 거울이니까 이게 이제 거울에는 상대가 돼요. 마음 거울에다 비유를 해보세요. 또 그 다음에 거울이 밝아가지고 비치잖아요. 이것이 바로 용대라요. 밝다는 뜻이 밝은 거울, 명경이라는 뜻이요. 여기도 체대 상대가 다 있잖아요. 동으로 된 거울이면은 동경이 바로 체대고, 또 둥근 동경이니까 둥근 것은 거울의 모습 아니요. 뭐냐? 이모 반듯한 거울이라면은 반경이 모난 거울이 상대죠. 또 거울은 그 성능이 작용을 어떻게 하느냐? 밝아가지고 비치잖아요. 물상을. 사람 얼굴도 비치고 화장할 때 사용하기 좋잖아요. 그것은 거울의 작용, 용대다. 그와 같이 마음 거울이 그와 같아요. 마음 거울에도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요. 그러면은 불변 또는 부징불감, 진여평등한 체대고 마음은 마음에 온갖 것을 구족한 거, 구족이라고 나오죠. 그것은 상대가 되죠. 두 번째는 상대니 여래장이 한량없는 성공덕을 구족했기 때문이다. 여래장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아까 중생심을, 중생심을 여래장이라고도 하고 불성이라 하기도 하고 법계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한량없는 성공덕이라고 하는 것은 팔만 사천 모든 공덕, 마음에는 무한의 그 아주 참 착한 또한 가장 좋은 진선미를 다 갖추었어요.
인간은 가장 좋은 것을 진선미라고 하죠. 진선미를 다 갖추면 최대 행복이죠. 이것을 다 갖춘 것이 상대란 말이에요. 상대는 어, 이런 진선미, 진과 선과 미, 이걸 이제 무량 성공덕이라고 했죠. 한량없는 성공덕. 무량이다 띱니다. 성공덕이라. 제일 좋은 그 본성의 원래 성능, 그 거기 자성에 갖추어진 공덕을, 한량없는 성공덕을 갖춘 것을 바로 상대라고 해요. 여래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 여래장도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법을 다 포섭하는 의미가 있죠. 그러한 경우에는 진여가 중생의 위치에 있을 때는 화합을 하기도 하고 화합하지 않는 두 가지 문을, 두 가지 부문을 갖추고 있지요. 그래서 진여가 일체법을 다 포섭하고 또 여래가 일체법을 다 간직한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해서 여래장으로도 설명하고, 두 번째는 여래장이라고 하는 의미가 어, 숨어 있다는 거예요. 여래가 그 속에 묻혀 있어요. 중생의 이 장자는 묻혀 있다는 뜻 아니요? 이 장은 함장, 간직되어 있단 말이에요. 성불하기 전에는 중생의 마음속에 여래가 번뇌 속에 숨어 있단 말이에요. 마치 금이 금광 속에 있듯이. 그래서 여래가 나타나지를 아니하거든. 그것을 여래장이라고 해요. 불성론에. 또 세 번째는 능섭의 의미가 있어요. 진여가 번뇌 속에 있을 때 여래의 그 모든 어, 가지고 있는 부처님의 덕을 갖추고 있다. 아까 말한 상대의 모든 한량없는 성공덕을 갖추었다고 하듯이, 그렇게 해서 여래장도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복잡한 거예요. 이 학설을, 이 진리를 탐구해 보면은 복잡다단합니다. 마음같이 복잡한 것은 없어요. 마음이 자기 자체가 주관도 되기도 하고 객관도 되기도 하고, 주관, 객관을 또 두 가지를 다 이렇게 같이 포함하기도 하고, 다른 것은 주관이 되면은 객관이 못 되고 객관이 되면은 주관이 될 수가 없지만은 주관 객관을 마음대로 하는 것은 오직 마음뿐이라. 마음은 언제 좋다가 언제 또 싫으면은 없죠. 열 번 잘하다가 한 번 잘못하면 엥 하니 두 번 다시 안 보려고 하죠. 언제 좋다가 왜 나쁘냐 말이야. 그렇게 마음이라서는 묘한 그 성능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복잡다단한 것이 마음이라요. 그래서 심철학, 마음 철학을 제대로 통달하면 이건 최고 성자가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용대니 대충 해야지. 그거 설명하려면 내가 한 몇 달을 두고 지금 설명해야 그 설명이 다 될까 말까 하는데 여기 기신론에 나온 대로만 그냥 대충대충 해야 이거를 이십 일 동안에 다 하려는지 문제예요. 세 번째는 용대니 능히 일체 세간 출세간의 좋은 인과를 어, 내기 때문이다. 세간법에도 선인 선과, 또한 출세간법에도 선인 선과를 낸다 말이에요. 악인 악과를 내서는 안 되거든. 악인 악과는 범부 중생들 지옥에 떨어지는 마귀나 그런 짓을 하지. <laughs> 정작 여래의 성덕을 어, 제대로 밝히는 그 차원에서는 악인 악과는 해당이 안 되거든. 그래서 선인 선과를 세간법이나 출세간법에 선인 선과, 좋은 원인과 좋은 결과를 능히 자아내는 그것이 용대다. 간단하게 이렇게만 설명을 했지만은 구체적으로 설명하려면 광범위합니다. 저 밑에 친생즉 종종 법생하고 마음이 생기면은 가지가지 법이 생기고, 친멸즉 종종 법멸이라 마음이 없어지면은 가지가지 법이 없어진다. 원효대사가 그 해골바가지에서 나오는 물을 자시고 어, 그때 새벽에는 초저녁인가 그때는 굉장히 좋게 감미롭게 달고 맛있는 것으로 그냥 모르고 자셨는데 아침에 가서 이제 그게 뭔가 하고 보니까 그 물이 해골바가지에서 사람 썩은 해골바가지에서 나온 걸 보고는 구토하려고 했잖아요. 구역질이 다 나오죠. 그럴 때 원효대사가 그 찰나에 멈추었잖아요. 보통 사람은 구역질 해버리면 끝장이지. 그래가지고 깨달은 거예요. 그 순간에. 그래서 기신론에 그 말이 나와요. 바로 기신론의 그 말씀을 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원효대사가 이런 말씀 했죠. 삼계 유심. 삼계가 오직 마음뿐이고 만법이 오직 식뿐이다.
만법 유식. 심생즉 종종 법생하고 기신론에 이 말이 나옵니다. 이것도 다 기신론에 나와요. 마음이 생기면은 가지가지 법이 생기고 마음 따라서 바늘 가는 대로 실 따라 가듯이 마음이 생길 때는 가지가지 법이 생기고 또 마음이 사라질 때는 가지가지 법이 사라진다. 이런 도리를 깨달았죠. 부처님은 이 말씀이 어찌 나를 속인 것이 되겠느냐 하고 깨달아가지고 중국에 유학하러 의상대사하고 같이 가다가 의상대사만 보내고 자, 자기는 신라에 되돌아왔지요. 유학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공부 성적이 낮은 사람들이 돈 많아가지고 주, 중국 같은 데 다른 데다 유학시키대요. 한국에서 명문대학에 못 가는 사람들 유학시키잖아요. 옛날은 유학한 사람이면 대단한 존재였었는데 의상대사는 가서 중국에 가서 화엄학을 배워가지고 지연법사에게 현수대사와 동문 수학을 해서 한국에 돌아왔지만 본연은 가지 않고 그냥 당신이 포교하고 당신이 저술을 많이 남기고 한국 불교 전통을 그대로 살렸죠. 의상대사는 사실 중국 불교 전통을 배워가지고 온 거 아니요? 그러니까 그게 용대란 말이죠. 용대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작용인데 마음의 작용도 좋은 쪽에 작용만을 말한 거죠. 지금 나쁜 쪽은 말할 필요성이 없으니까. 그것이 이제 삼 대에 대한 설명이죠. 체대, 상대, 용대. 삼 대가 바로 대승의 의에 해당돼요. 대승의 법은 일심법 바로 중생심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승자 의미를 이제 해석합니다. 대자는 설명했죠. 체대, 상대, 용대, 삼 대로 설명했고, 그 다음에 이제 칠십삼 페이지에 일체제불의 본소 승고며 일체보살이 계승 차법하야 도 여래지본이라. 일체 여러 부처님이 본래 타신 바이기 때문이며 모든 부처님도 이 대승법을 타고 가셨단 말이죠. 대승의 배를 타고 대승의 수레를 타고 목적지에 도달해서 생사의 저 고해를 건너서 생사 해탈을 하신 분이고, 아직은 부처가 못된 일체 보살들도 모두가 다 이 법을 타고서, 이 법은 바로 대승법을 타고서 여래의 경지에, 여래의 땅에 도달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밑에는 보살은 앞으로 타고 갈 사람이고, 부처님은 이미 타고 가신 분이고, 그렇게 해서 성문과 연각 같은 것은 언급을 안 했죠. 대승 기신론이기 때문에 대승법에 보살과 부처를 말했죠. 보살은 앞으로 타고 갈 사람, 당승자라. 그리고 이제 부처는 이미 타고 가신 분, 기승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승을 말했죠. 불승과 보살승이죠. 보살승과 어, 불승. 이걸로 이제 승자를 해석했죠. 아까는 삼대를 말했고, 삼대와 또는 이 삼대에서 대자를 설명했고, 보살승 또는 불승해서 승자를 해석한 거. 이게 이제 의라요. 아까 법과 의 할 때 의는 바로 삼대와 승, 대와 승을 밝힌 것이 의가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다 끝난 거예요, 이제. 끝났잖아요, 벌써. 간단하죠. 그러나 이 부분에서는 간단해도 해석분에 이제 굉장히 복잡합니다.